One two. 앞뒤요.
와, 반대 너무 심해.
숫자 준비.
완전 반대네.
전부 12시에요. 민씨 준비. 민씨. 근원.
아, 도망가.
원. 양팔 점프. 건막 준비. 건막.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누나 맞을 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laughs> 그러죠.
아, 아닙니다. 우정 쓰고 있었어요.
큐브 터져요. 앞뒤. 숫자 준비. 큐브자 1, 2번 준비. 민씨 준비. 민씨.
아, 죄송.
오른쪽 큐브, 오른쪽 큐브예요. 그 양팔 점프. 기절 준비. 기절. 건막 준비. 지금 건막 나오세요.
건막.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그러족이요. 마지막 큐브. One two. 앞뒤. 숫자 나와요. 전부 12시입니다. 민씨 준비. 민씨. 근. 원. 양팔 점프. 건막 준비. 건막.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아, 건막에도 이석이 붙었구나, 참.
아, 에? 이속 건막 아닐 텐데.
아니에요. 큐브 터지고.
아.
One two. 앞뒤. 숫자 준비. 큐브자 1, 2번 준비요. 민씨 준비. 민씨. 왼쪽 큐브예요. 왼쪽 큐브. 양팔 점프. 기절 준비.
기절. 건막 준비. 건막 지금 넣으세요.
건막.
앞뒤 준비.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마지막 큐브 누나.
아, 얼꽃을 믿었는데.
얼굴 한 판이 늦었어. 누나 큐브.
오케이.
1, 2. 앞뒤. 베렌이 그럴 수 있어요. 채팅 치지 마세요. 숫자.
<laughs>
전부 12시.
얘 또 5개냐, 4개냐.
자, 민씨 준비. 누나 그냥 4개라고 생각하고 돌려요.
그럼 터짐.
민씨. 아니야, 이번엔 5개 같아.
<laughs> 이번에 5개 같다고?
끝. 이번엔 5개야. 양팔 점프. 건막 준비. 건막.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그러죠. 5개네. 큐브 하나 터져요. 큐브 어디 터질지 모름. 자, 1, 2. 앞뒤. 숫자 준비. 큐브자 3번까지 준비하세요. 베리미님. 민씨 준비. 민씨. 1번만 왼쪽.
아, 진짜.
나머지 오른쪽이에요. 1번만 왼쪽. 근. 양팔 점프. 기절 준비. 2개 나오면이에요. 2개 나오면. 하나, 둘, 기절.
건막 준비.
건막 준비. 건막 넣으세요, 지금.
건막.
맞다. 베리미 죄송. 다운 준비.
괜찮.
사랑합니다. 다운.
아, 얼꽃 없잖아.
죄송해요.
내 얼꽃을 죽였잖아.
베리미님 그냥 그거 쓰세요. 네, 후적 쓰세요.
아, 양양이 붙어 있었는데.
다시 1, 2. 앞뒤 나와요. 앞뒤 조심. 들어갈 때 아침 조심.
근데
자, 숫자. 전부 12시.
그래도 용폭 안 받으셨네. <laughs>
그러게요. 민씨 준비. 저거 안 죽을라나? 민씨. 그. 원. 양팔 점프. 건막 준비. 건막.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와씨, 나한테 다운 깔면 어떡해.
그러족이요.
아이고.
헤헤, 순간이동술.
큐브 터지고. 앞뒤 나와요. 숫자 준비. 숫자. 큐브자 3번까지 준비. 민씨 준비. 민씨. 1, 2번 왼쪽, 3번 오른쪽. 양팔 점프. 기절 준비. 두 개 나오면. 하나, 둘, 기절. 좋아요. 건막. 건막 주세요. 아, 멀어.
뭐가?
너무, 너무 멀었어요. 아씨.
아, 이게 걸치네?
다운.
씨.
아, 나 오늘 왜 이러냐. 남들한테 뭐라 해서 내가 계속 실수하네. 죄송해요. 연화 됐어요.
베리비님, 오케이, 오케이.
살릴게요. 연화 됐어요. 1, 2. 이거 내가 할게요. 앞뒤. 숫자 준비. 숫자.
엥, 베리비님 자리가 하필.
괜찮아, 괜찮아. 민씨.
컴퓨터 멈췄어.
괜찮아요. 누나 큐브. 근. 원. 양팔 점프.
어? 나 치고 왔나?
건막 준비. 건막.
오케이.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다운. 어차피 뒤로 찍혀요. 대리님 연화 살릴게요. 안 되는구나.
안 돼.
저걸로 하구나.
근데 그냥 딜로 찍어야 돼.
네, 뒤로 찍어요. 1, 2. 앞뒤. 어차피 끝났네.
끝났어.
아, 수고하셨어요.
양양이 없어.
와, 대리비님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사랑합니다.
이게 테가렉스가 다 죽였다.
아, 테갈스
베리비님을.
아하하, 깔깔.
너무하다.